안녕하십니까. 늘 여러분의 사랑과 격려를 받고 이단 사역에 헌신하고 있는 한국기독교 이단상담연구소 박형택 목사입니다. 오늘도 지난번에 이어서 방언에 대한 왜곡된 사실에 대하여 성경적인 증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생각할 것은 방언의 지속론과 중단론, 즉 은사 지속론과 은사 중단론에 대한 것입니다. 은사 중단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성경이 완성된 후에는 더 이상의 사도시대와 같은 은사가 중단된 되었다는 것이고, 은사 지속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성경에 나와 있고 지금도 성령께서는 역사하고 계시는데 성령의 은사가 중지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방언의 은사를 받아서 방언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더욱 방언의 은사와 다른 은사들로 들도 계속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우리 합신의 송인규 교수는 이렇게 두 주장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입장, 종지설입니다. Cessationism입니다. 그걸 CE라고 하는데요. 두 번째 입장을 지속설이라고 합니다. Continuationism이라고 하고 CO라고도 부릅니다. 일반적으로 보아 CE의 입장은 세대주의자들, 장로교인들, 일부 복음주의자들에 의해 지지를 받고 있고요. CO는 오순절 교단의 그리스도인들, 은사운동의 참여자들, 일부 복음주의자들에 의해 주장되고 있습니다. 은사 중단론 주창자들은 방언의 종식을 말하는 근거로서 고린도전서 13장 8절에 방언도 그치고라는 표현을 거론합니다. 그런데 방언이 종료하는 그 시기가 언제인지 명시되어 있지 않고 다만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이라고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은사 중지론 지지자들은 온전한 것의 도래 시기를 정경의 완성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만일 정경의 완성을 늦게 잡아 주 400년경으로 잡는다면 바로 그때까지만 방언이 지속될 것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러나 은사 계속론 주장자들은 온전한 것의 도래를 그리스도의 재림때라고 해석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말미암아 새하늘과 새 땅이 도래하기 전까지는 방언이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지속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성경에는 사도 시대까지만 나타났던 특별한 현상들이 있기는 있었습니다. 선지자들과 사도들은 교회의 기초가 된 사람들이고 사도들이 성경 계시의 완성을 이루었기 때문에 더 이상의 계시가 필요 없어졌습니다.
은사를 계시의 측면으로 이해하면 은사 중단론으로 받아들일 수 있지만 지금도 여전히 성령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에서는 은사의 중단론보다는 지속론을 더 강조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있기 때문에 지금도 방언이 있다는 주장은 좀 어설픈 주장입니다. 하지만 지금도 성령이 역사하고 계신다는 믿음 아래 방언의 은사가 존재한다는 주장은 받아들일만 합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라고 생각되지 않습니다. 후에 일어나는 믿는 자들을 언급함이 분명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성령이 오셨고 방언이 나타났고 사도 바울도 성령의 은사로서 방언을 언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오순절에 이 땅에 오심은 구속사적으로 단회적인 사건이 분명하게 맞습니다. 하지만 이 땅에 오신 성령께서는 계속적으로 역사하고 계시는 것이 사실입니다. 오순절 이후에 사도행전에 나타난 사건은 이 땅에 오신 계속적인 성령의 역사로 보입니다. 사도행전 10장 44절에서 48절에 고넬료 가정에서 말씀을 전할 때에 성령이 임하고 방언들을 말하며 하나님을 높였던 사건과 사도행전 19장 6절에 에베소서에서 바울이 안수할 때 성령이 임함으로 방언들도 하고 예언도 했던 사건은 사도시대만 한정된 성령의 역사가 아니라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복음이 유대에만 머물러 있던 당시 상황과 복음이 사방으로 퍼져나가던 사도시대의 상황은 복음 전파를 위한 방언의 필요성이 확실했지만 오늘의 이 시대에는 방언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합니다. 필요성이라는 면에 비추어 볼 때는 방언의 불필요성을 인정하지만 그렇다고 성령의 역사를 중단으로서 은사 중지 혹은 방언의 은사 중지론을 주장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오늘도 성령께서는 여전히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방언의 오염과 거짓 방언의 문제입니다. 두 번째, 표적으로서 방언과 은사로서의 방언은 같은 것인가 다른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사도행전 2장의 방언은 배우지 않는 외국어로서 방언이고 고린도전서 12장과 14장의 방언은 영교를 위한 영언이라고 주장합니다.
전자는 사람들이 자기들의 방언으로 알아듣고 후자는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없는 하나님의 비밀을 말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미 위에 조항에서 언급했지만 방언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일반 언어로서 하나의 지역에 사용하는 말이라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하늘의 언어를 방언이라고 말하는 것은 성경에 흔적이 없습니다. 방언은 하나님께 하는 것으로서 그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니라 라는 말씀으로 규정을 해버리면 영적인 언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방언은 통역을 하지 않으면 알아들을 수 없기 때문에 하는 말이고 그것을 하나님만이 아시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마가복음 16장에서 주님의 말씀하시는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으로서 새 방언을 말하며 라는 내용에서 표적으로서의 방언과 고린도전서 12장에서의 말하는 은사로서의 방언은 다른 것인가요? 아니면 같은 것일까요? 방언을 하나님께 말하는 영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표적으로서의 방언과 은사로서의 방언이 다르다고 주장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방언이 영언이 아니라 사람들이 쓰는 언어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모든 방언은 동일하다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가복음에 나타난 방언과 사도행전에 나타난 방언과 고린도전서에 나타난 방언은 모두 같은 인간이 사용하는 언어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마가복음에서 말씀하신 방언이 사도행전에서 나타났고 그것이 고린도전서에서는 문제점이 발견되어 성령의 은사로서 방언의 은사를 사용하는 데 있어 잘못을 사도 바울은 교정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모두 동일한 인간이 사용하는 언어로서 방언이었습니다. 마가복음의 방언이라는 말과 사도행전에서 나타난 방언과 고린도전서에 나타난 방언이라는 말은 모두 헬라어 글로사이스 복수로 동일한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셋째, 방언의 주된 목적입니다. 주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복음 전파를 위하여 나타날 표적 가운데 하나가 바로 새 방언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향하여 말한다는 뜻이 아니라 사람을 향하여 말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오순절에 성령께서 오셔서 방언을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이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를 위함이었을까요? 아니면 복음 전파를 위한 것이었을까요? 당연히 복음 전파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분명히 성경은 방언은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함이라 고린도전서 14장 22절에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는 다양한 곳에 흩어져 살던 유대인들이 각자 자기 방언으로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 내용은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라고 기록합니다. 또 고넬료 가정이 베드로가 전한 말씀을 들을 때에 성령이 임하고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라고 기록합니다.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큰 일은 무엇을 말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부활 사건을 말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방언의 목적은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로 주셨다는 메시지는 아무데도 없습니다. 오히려 복음 전파에 있어 하나님의 큰 일을 나타낸다고 분명히 밝힙니다. 따라서 방언은 당시 복음 전파를 위한 성령의 은사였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목적은 모든 은사와 관련이 있습니다. 은사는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런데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운다고 기록합니다. 그렇다면 방언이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과 아무 상관이 없는 것일까요? 방언이 교회의 덕을 세우지 못하는 이유는 사람들이 알아듣지 못하고 자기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통역의 은사를 구할 것을 요청했고, 방언을 말하는 자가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통역하지 아니하면 예언하면 하는 자만 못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결국 방언도 통역이 있을 경우에는 교회의 덕을 세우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 잠잠하라고 사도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한 방언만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 없다면 방언이 아무 유익이 되지 못한다고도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사도 바울은 교회에서 방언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교회에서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5마디 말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낫다는 결론을 내어놓습니다. 교회에서 덕을 세움이 있어 깨닫는 마음이 중요한 것이지요. 방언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과 통역 없는 방언은 의미가 없다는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넷째, 방언에 대하여 주의할 사항입니다. 먼저 바울 사도는 자신이 고린도 교회에 와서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이 없이 방언만 말한다면 교회에 아무 유익이 없다고 하면서 두 가지 중요한 예를 들어서 통역 없는 방언에 대하여 이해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소리에 대한 문제로서 세상에는 다양한 소리가 있지만 뜻없는 소리는 없다며 나팔 소리와 피리 소리, 거문고 소리가 제 소리를 내지 못하면 허공을 치는 소리가 되듯이 통역 없는 방언은 허공에다 말하는 것이요, 나 자신도 그 소리도 알지 못하고 말하면 말하는 자는 야만이 되고 듣는 자에게 야만 소리를 듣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해야 하고 알아듣지 못하는 말을 하면 허공에다 하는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또 하나는요, 이사야 21장 18절을 인용하여 통역 없는 방언은 조롱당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방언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한 표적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곧 제사장과 선지자들이 타락하였고 백성들도 타락한 지도자들의 말을 듣거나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조롱함으로써 하나님은 다른 방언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말하는 아시리아 사람들을 통하여 징벌하신다는 내용을 인용합니다. 즉 통역 없이 방언으로만 말하면 무식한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미쳤다고 조롱한다는 의미입니다. 방언을 말할 때는 반드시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 하되 차서를 따라서 하고 통역이 없을 때는 잠잠하라고 지도합니다. 교회의 덕세움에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고 주의하는데 이는 방언 말하는 문제가 통역이 없는 경우에는 교회의 덕을 세우지 못하기 때문이죠. 방언도 하나님의 성령의 은사이기 때문에 통역이 있다면 금하지 말라는 의도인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다섯째, 성령의 은사로서 방언과 학습 방언 문제입니다. 각종 방언을 말하는 은사는 분명히 성령의 은사로서 존재합니다. 방언의 은사를 부정하지 않습니다. 은사는 성령의 값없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사람들이 하는 학습 방언과 성령의 은사로서의 방언은 같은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자신이 랄랄랄 롤롤로 할렐루야를 반복해서 하는 학습 방언을 한다면 그것이 과연 성령의 은사로서 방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성령의 은사는 학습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목회자들의 가르치는 학습 방언을 통해서 혀가 꼬이며 방언을 한다고 하는데 그것이 과연 성령의 은사라고 말할 수 있는가? 심각한 문제입니다. 한국교회의 방언 따라하기는 아주 위험한 학습 방언입니다. 얼마나 많은 교회와 단체들이 목회자들이 성도들에게 성령의 역사를 보여준다며 방언 따라하기를 시키고 성령의 역사를 조작하고 있으며 이러한 목회자들에게 현혹이 되고 있는 현실은 심각한 상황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방언을 경험하지 못한 일부 목회자들을 통하여 방언 자체를 마귀가 주는 방언이라고 강조하고 나서는 상황이라 하는 것이지요. 여섯째, 방언과 직통계시의 위험성입니다. 한국의 80, 90% 이단들이 직통계시 이단입니다. 직통계시란 하나님이 직접 자기에게 말씀하신다고 주장하며 자기 말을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고 자기를 따르는 것이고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라고 믿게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자기에게 계시를 방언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용되는 것이 바로 방언이라는 것이죠. 왜 하나님이 방언으로 계시를 주실까요? 사실 하나님이 방언으로 계시를 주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방언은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방언을 통하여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이 계시를 주셨다고 속이기 쉽습니다.
또 자신이 방언을 해석하는데 방언에 대한 해석이 맞는지 안 맞는지도 아무도 알 수 없고 오직 해석하는 자만이 알 수 있는데 이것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저 자신도 언젠가 어떤 교회에서 통역하는 은사를 받았다는 사람 앞에서 제가 헬라의 방언으로 말을 했더니 정말 엉뚱한 해석을 해서 모두가 웃었던 해프닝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통역의 은사가 거짓인 줄 알았습니다. 통역의 은사를 받았다는 사람들에게 직접 녹음하고 확인하겠다고 하면 모두들 손사래를 쳤다고 방언 통역 은사를 조사하던 어떤 목사는 증언하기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방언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시는 계시의 방편도 아니요, 사람이 영적으로 하나님께 자신도 모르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 영언, 영적인 언어가 아닙니다. 방언은 대신 방언이 따로 있고 대인 방언이 따로 있고 대물 방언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방언은 오직 사람이 사용하는 하나의 지역적인 local language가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굳이 자기 자녀들에게 남이 알지 못하는 방언으로 응답하시거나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향하여 통역이 필요한 방언으로 기도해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에게만 말하는 것이 방언이라면 굳이 통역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기 때문이죠. 방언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통로이고 성도들이 기도하는 통로라고 믿는 것은 아주 위험한 비성경적인 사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